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학생 예술 활동은 멈추지 않고 멋진 예술 작품으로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이번 유월부터 교육부 오 층 복도에는 교직원, 학생 등 교육 공동체가 만든 미술 작품이 전시돼 있는데요.
저희는 인위적인 활동으로 인해 해양 생물들이 삶을 터, 삶의 터전을 잃고 생명의 위협을 받는 것에 대해서 표현하려고 했습니다.
작품을 보게 된다면 자석을 활용함으로써 해양 동물들이 늘 그 자리에 존재하는 것이 아닌 변형된 가능성이 있음을 비유적으로 표현했습니다.
네, 철판이 조각들은 각각 최소 단위로 그려진 작은 조각들인데요. 이 작은 조각들 위에 그려진 패턴들은 달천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이 패턴 디자인 수업을 하고 남은 이 자투리, 남은 자투리 패턴들을 이용해서 저희가 이 자투리들을 네모난 형식으로 잘랐고 이 네모난 형식으로 자른 패턴들을 자석에 붙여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짜짜라 짜라 짜라 짜짜짜 협동 필요할 때 우리 불러줘. 언제든지 힘 모을게. 어디든 좋아, 어, 언제든 좋아. 힘 모아서 달려갈게. 얼른 코로나가 끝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노래 한 곡 불러봤는데 잘 들으셨죠? 이번 모아모아 예술작품 공모전에 꽃같이 예쁜 우리를 친구들과 힘을 모아 그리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꽃봉오리였던 우리가 하나하나 모여 큰 꽃송이를 피워낼 수 있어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미술 시간에 그림을 그리면서 우리도 언젠가 이 그림처럼 각자 아름다운 꽃으로 하나로 모일 수 있는 날이 오겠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얼른 코로나가 끝나서 친구들과 음, 꽃향기도 맡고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작품 제목처럼 꽃같이 예쁜 우리가 자신만의 향기를 가진 아름다운 어른으로 자라나는 과정을 여러분도 응원해주세요.
작품의 주제는 꽃이고 선택한 이유는 평소 자연물을 대상으로 사생하는 연습을 자주 하였고 미술 선생님과 아이디어를 짜본 결과 꽃의 모습을 크게 확대하여 그려 자연이 가진 에너지 넘치는 생명력을 관객들에게 전달하고 코로나십구를 이겨내고 극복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이번 교육부 전시를 통해 감회가 새롭고 처음엔 어렵게만 느껴졌던 미술이 재밌어졌습니다. 좋은 전시 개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모판을 퐁퐁이로 목공풀로 붙여서 그 안, 하트 모양을 만들어서 그 안에 힘을 주는 말을 적으면 끝입니다. 저는 사랑해요를 적었습니다. 음, 처음에 제 것만 만들었어도 기분이 정말 좋았는데 친구들 거를 한, 하나로 모으니 정말 예뻤어요.
대면, 비대면 수업, 가정과 교실을 오가며 이뤄낸 협업적 예술활동의 결과인 본 전시회는 울산교육청을 시작으로 강원도교육청 등 시도교육청과 함께 지속 운영될 예정입니다.
모아모아 예술 작품은 지난해부터 코로나로 인해서 위축된 분위기에 예술을 통해 소통하고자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작품 주제를 선정하고 각자의 역할을 분할하여 개별 작품 제작 후 다시 모아서 협동 작품으로 완성하였는데요. 친구들의 개성 있는 작품들이 모여서 하나의 작품으로 완성되는 과정을 통해 성취감을 맛보고 공동체 의식도 가질 수 있어서 좋았다고 합니다. 울산교육청 학생과 교사들의 작품 감상을 통해 행복과 감성 충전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